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입니다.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삼 일입니다. 자, 내일 또 에, 토요 집회를 준비해야 되고요. 모레가 에, 내일, 내일이 토요 집회죠. <laughs> 준비를 열심히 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지금 뭐 다보스 포럼에 대한 보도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다보스 포럼이 과연 뭐 하는 조직이냐? 자, 직접 연관이 있을 수도 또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저는 전 세계 부정선거의 뿌리가 바로 다보스 포럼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생각하는 건 죄가 아니죠. 자, 오늘 이 시간은 다보스 포럼이 어떤 짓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출발은 뭐고 그들이 꿈꾸는 세상은 뭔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보스 포럼의 어두운 배경. 바로 이 사람이 다보스 포럼을 만든 사람입니다. 지금 나이가 팔십일곱 살이에요. 자, 클라우스 슈밥. <laughs> 이름도 뭐 별로 좋진 않은데 생긴 것도 아주 그야말로 이렇게 사악해 보여요. 자, 이 자가 뭐를 얘기했느냐? 뭐 책을 썼어요. 제사 차 산업혁명. 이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쓰고 자기들 권력 가진 자들이 돈 버는 쪽으로 이렇게 몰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세계적인 리더를 모아서 그렇게 끌고 가면서 결국 중국을 발전시켜주고 그 발전의 대가를 자기들이 먹고, 전 세계인은 그냥 이 자들, 권력 가지고 돈 가지고 있는 자들의 뭡니까? 부추입니다. 그냥 이 자들이 그냥 공짜로 배워 먹고, 그럼 전 세계인들은 또 그냥 또 잘하고 또 배워 먹고, 예, 그런, 예, 그런 포맷을 꿈꾸는 자가 바로 클라우스 슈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클라우스 슈밥보다 더하면 더야지 절대 덜하지 않은 자, 이게 누굽니까? 조지 소로스. 욕 같지만 진짜 이름이에요. 예, 조지 소로스입니다. 예, 조지 소로스. 아, 생긴 것도 진짜 참 대단합니다. 예. 자, 그리고 예, 얘는 조지 소로스의 아들이에요. 젊으니까 좀 예, 이뻐 보이는데 많이 닮았죠? 입 모양이라든지. <clears throat> 글로벌 좌파의 예, 대부입니다. 얘가.
헝가리 출신이라고 합니다. 거기서 미국에 와서 돈을 벌어가지고 미국의 자유민주주의를 통해서 돈 벌어가지고 전 세계 공산화를 밀어붙이는 자가 바로 조지 소로스. 우리나라도 아이엠에프 때 이자가 와가지고 김재중, 김대중이랑, 마, 김대중이랑 만나서 진짜 우리나라의 부를 싹 쓸어간 자가 바로 조지 소로스 아닙니까? 저는 그, 그 당시에 일산에 김대중 집 바로 옆에 제가 살았기 때문에 이자를 직접 봤어요. 먼 데서 이렇게 뭐 그 차 타고 오고 이런 걸 제가 봤어요. 김대중이 당선자 시절에 이자가 만나러 와서 만나는 걸 제가 직접 봤거든요. 그 자입니다. 조지 소로스. 자, 그리고 조지 소로스보다 절대 못하지 않은 누굽니까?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입니다. 뭐 이자도 철저한 좌파를 넘어서 공산주의자. 전 세계 아무도 시진핑 안 만나주는데 직접 중국까지 날아가서 시진핑을 만나, 만나는 자. 그렇게 해서 중국이 발전하면 자기도 돈 번다 이거죠. 그렇게 해서 중국은 또 전 세계 공산주의를 수출하고, 이런 전 세계 공산주의 겉에는 민주주의자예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살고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돈을 벌어서 꿀을 빠른 자가 하는 짓은 공산주의예요. 자, 이게 빌 게이츠고요. 자, 여기 보면 또 클린턴 재단이죠. 클린턴 글로벌 이니셔티브 재단에 여기 보면은 조지 소로스의 아들이 딱 나와 있죠. 다 한 통속이에요. 그러니까 클린턴, 민주당, 조지 소로스, 빌 게이츠, 에, 에, 다보스 포럼의 창업자인 클라우스 슈밥, 다 똑같은, 넓게 말하면 공산주의자들입니다. 자, 이 자들이 꿈꾸는 건 뭡니까? 미국이 망하기를 바래요. 중국이 패권 잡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리고 전 세계가 공산화되기를 바래요. 그렇게 되면 자기들은 더 먹을 게 많다 이거죠. 그런데 전 세계인들은 얼마나 공산주의 국가가 되면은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그건 신경 안 써요. 나만 잘 살면 되지. 나만 돈 벌면 되지. 공산주의 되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자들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뉴욕타임즈에 나온 걸 제가 캡처했어요. 여기 이 머리 빡빡 깎은 이 대머리, 이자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네빌 로이 싱엄. 자, 쉽게 말하면 이자는 사회운동가 조디 에반스, 이 여자는 조디 에반스라는 여자인데 사회운동가, 즉 공산주의자입니다. 이 여자랑, 이 여자가 나이가 훨씬 더 많은데 결혼했어요. 지금도 결혼하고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에, 어떤 신문에서 보도했습니다. 어떤 신문에서, 고향인이라는 신문에서 보도했는데 간단하게 읽어보겠습니다. 네빌 로이 싱엄이 이천십육 년 사회운동가 조디 에반스와 함께 있는 모습이다. 이천십사 년 두 사람은 결혼했고 조디 에반스는 자신의 기술회가를 회사를 매각했다. 자, 이 부분은 최근까지도 중국은 우리의 적이 아니다 라는 책을 공동 집필한 소속 단체를 운영하며 중국 에, 좌파 이념을 잇는 문화전, 심리전 거점 역할을 해온 것으로 파악된다. 이 자가 지금 뭐를 하고 있나 하면 있지 않습니까? 지금 미네소타에서 그야말로 국토안보국에서 그 불법 이민 온 사람들을 잡는데 그걸 못 잡게 하고 못 잡게 하면서 계속 감시하고 있다가 계속 따라다녀요. 그, 예, 그 국토안보국 요원들을. 그래서 정지하라 할 땐 정지 안 해요. 그리고 확 밀어붙여하고 깔아 죽이려고, 국토안보부 요인을 깔아 죽이려고 확 돌진하다가 총에 맞아 죽은 자 있지 않습니까? 그 여자. 그 여자를 다 도와주고 그 미네소타주에서 일어나고 지금 폭동 사태를 도, 뒤에서 도와주고 있는 자가 바로 이 싱엄이라는 이자입니다. 자, 그거를 이 고향인이라는 에, 신문에서 보도했는데 에, 진짜 에, 한번 볼만한 기사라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클라우스 슈밥이 제안한 Great Reset. Great Reset은 전 세계를 공산화시키는 겁니다. 코로나 이후 자본주의 시스템을 개편하자는 취지지만 일각에서는 이를 에, 개인의 사유재산 제한, 공산주의죠. 대중감시 강화, 정부 및 기업의 통제 강화 수단으로 의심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공산화하겠다. 중국이 하는 거 잘하고 있잖아. 이거 아닙니까? 특히 당신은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겠지만 행복할 것이다. 당신은 아무것도 없어. 그런데 행복할 거야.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면 가, 저 전 세계가 깜빵이죠. 깜빵에 있는 사람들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 행복합니까? 깜, 깜빵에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행복하냐고. 이런 자들이 깜빵에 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깜빵에 가면 아무것도 소유할 수 없거든요. 자, 라는, 예, 당신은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 않지만 행복할 것이다 라는 포럼의 홍보 문구는 예, 큰 반발과 음모론, 즉 공산주의 확산, 즉 중국 공산당이 전 세계를 지배하는 것을 얘는 바라고 있는 거죠. 이런 자들이 뭘 합니까? 여러분 아시겠지만 엘에이 폭동 일으켰죠. 예. 자, 그리고 여러분 트럼프 일기 때 이 흑인이 그야말로 도둑질하고 이러다가 예, 경찰하고 갈등해서 잡혀 죽, 총 맞아 죽었잖아요. 그걸 들고 일어나갖고 난리 났지 않습니까? 미네소타에서. 지금 뭐 합니까? 미네소타의 이민 단속국에서 와가지고 단속하는 거를 계속 따라다니면서 나쁜 짓 한다고 그러면서 에, 감시하고 있다가, 그래서 왜 저 여자가 저런하고 그 아이씨 그 이 조사관이 정지 했는데 정지 명령을 듣지 않고 그냥 깔아 죽이려고 차를 돌진하다가 총 맞아 죽은 여자가 이 여자인데, 립 리니 레니 레니 이런 자를 선동해가지고 계속 에, 폭동을 일으킨 자들이 바로 싱엄 이자다 이거예요. 이자만 그렇겠습니까? 여기 이 빌 클린턴, 아니 빌 클린턴, 빌 클린턴 재단 민주당 똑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뭡니까? 이, 예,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그죠? 예, 조지 소로스, 예, 그 다음에 다보스 포럼 창업자 클라우스 슈밥, 다 똑같은 자들이에요. 자, 뭐 제 개인적인 사견을 버리고 공신력이 있는 언론사죠. 여기 고향인이라는 잡지 신문에 나온 것만 제가 그냥 짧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나오죠? 엘에이 폭동 당시에 해병대를 투입했는데 그 배후는 중국 공산당이었다. 해병대 투입된 엘에이 폭동, 한국 언론은 침묵. 배후엔 중국 공산당, 자군과 급진 좌파 조직이 있었다. 연방청사 습격한 이민 시위, 미국과 중국 민주당 에, 에, 자금줄 정조준하고 있다. 성조기 뒤집고 멕시코, 멕시코 깃발. 이건 시위가 아니라 심리전이다. 자, 엘에이 폭동 여러분 잘 아시죠? 이천이십오 년 유월 미국 로스앤젤레스 발생한 대규모 에, 반이민 폭동에 미 해병대가 투입되어서 사태가 군사작전 수준으로 격화, 에, 격화되고 있다. 그러나 한국 주요 언론들은 이를 여전히 이민 단속 반대 시위 정도로 축소 보도하고 있다. 이 중국 공산당하고 싸움이에요. 국내 보도들은 한결같이 해병대는 연방청사 보호 임무만 수행하며 법 집행에는 관여하지 않는다는 스콧 셔먼 소장 발언을 그대로 인용했다. 그러나 로이터 통신은 현장에서 미 해병대원이 민간인을 격추해 제압하고 손을 케이블 타이로 묶는 장면을 포착했다. 이후 인물들은 국토안보부 요원에게 인계된 것으로 확인됐다. 자, 해병대는 누구도 구금하지 않았다. 해병이 민간인 손을 케이블 타이로 묶었다. 하여간 뭐 이런 거를 계속 빌드업하는 것들이 좌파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들을 잡아들이는 아마 그 에, 트럼프 대통령 일기의 그 흑인 폭동하고 비슷한 일이 벌어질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미국의 중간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지금은 이제 미국 공화당이 상원 하원을 다 장악하고 있지만 그때 중간 선거에서 뒤집어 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을 탄핵하려고 그럴지도 모르죠. 그런 걸 얘들이 빌드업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것이 바로 배후는 중국 공산당이 커넥션이다 이겁니다.
미국 현지 우파 언론과 의회 보고서에 따르면 이번 폭동은 단순한 자발적 시위가 아니라 급진좌파 단체와 중국공산당의 자금 및 조직 개입이 의심되는 복합 정치 공작 사건이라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다. 가장 주목을 받는 자가 상하이에 거주하고 있는 미국의 억대장, 억만장자 네빌 로이 싱엄, 아까 그자 대머리. 예, 얘가 상하이에 거주하면서 뭐 사, 중국인처럼 살아요. 그리고 중국 사람이야 완전히 생각하는 것도. 그래서 중국 공산당을 미국에 진출시켜서 중국 공산당이 미국을 장악하는 걸 바라는 걸로 보입니다. 자, 미국 의회는 최근에 싱엄이 미국 내 급진좌파 단체에 거액의 자금을 송금하고 그 결과 엘에이 폭동뿐만 아니라 콜롬비아 대학교 반이스라엘 시위 등 각지의 혼란을 조성한 정황을 조사 중이다. 싱엄은 반이스라엘, 마르크스주의 성향의 단체들, 대표적으로 사회주의 해방당, 피플스 포럼, 코드 핑크 등의 거액을 후원해왔다. 실제로 미국 의회 수사기관은 엘에이 폭건, 폭동 당시 공산주의 조직 특유의 행동, 신호, 상징 구조가 명확히 드러났다고 지적했다. 자, 대표적인 건 뭐냐? 조직적 동원과 구호. 사회주의와 해방당은 지금 거리로 나서라. 주방위군은 나서라. 이런 단체 구호를 우리나라 좌빨들이 하는 똑같은 그런 한다 이거죠. 공산주의 상징물을 사용했다. 붉은 깃발, 별 문양, 마르크스주의 전단, 동시다발 메시지 확산, 해시태그 메시지, 구호 에스엔에스 반복, 행동 매뉴얼. 에프비아이는 과거 공산당이 조직원이 현장을 선동해서 평화 시위를 폭동으로 전하는 방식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다. 이런 짓을 하고 있다 이거예요. 얘가 예, 싱엄이에요. 싱엄. 예. 자, 그래서 지금 미국의 그 미네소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에, 폭동은 바로 조지 싱엄이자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 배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 미국의 중간선거에 트럼프 대통령의 민, 공화당이 의석을 잃고 민주당이 의석을 더 많이 차지해서 지금은 공화당이 상원 하원 다 앞섰지만은 요걸 살짝 뒤집어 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을 탄핵하려는 절차에 들어갈 것이다. 이런 것이 지금 현재 미국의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도 의회가 강력하게 장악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해버리지 않습니까? 이런 짓을 얘들도 하려고 그러는 정황이 보인다. 미국의 공산주의자들, 미국의 좌파들, 글로벌 좌파들이.
자, 선거를 통해서 선거 조작해가지고 예, 여기 나와 있는 화웨이, 미루 시스템, 그 다음에 에이웹, 스마트매틱, 도미니언 같은 걸 사용해가지고 전 세계 칠십이 개국을 적화하고 이제 그 자유민주주의의 총본산 미국마저 뒤집으려는 공작을 하고 있다. 이 엄연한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예, 투쟁을 하는데 이 정신적 바탕으로 삼아야 되겠다 이겁니다. 여러분, 제가 아무리 열심히 예, 떠들어도 <laughs> 여러분들의 좋아요 하나만 못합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하나, 예, 간단한 예, 댓글, 단필충, 단결, 필승, 충성, 뭐 이런 간단한 다, 댓글 하나가 천 명, 만 명, 십만 명에 퍼날르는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구글은 알고리즘 자체가 댓글 많은 것, 좋아요 많은 것이 자동 퍼나르기가 됩니다. 여러분, 데이너김 채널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단 일 원의 소득도 없습니다. 칠 년째 단 일 원의 소득도 없습니다. 광고 차단, 뭐 슈퍼챗 차단 다 당해갖고 소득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아스팔트에 나와서 투쟁하는 거하고 똑같이 저도 예, 여러분들하고 투쟁하고 똑같이 내 돈 쓰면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투쟁을 기꺼이 하겠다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내일 서울역 오후 세 시 서버가 집회 여러분들 많이 나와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충성.